광주광역시청이 추진한 제이순환도로 지산나들목 진출로 교통사고 예측 및 위험도 평가 용역 최종 보고서를 오늘 공개했습니다. 서울시립대 산학협력단이 실시한 용역보고서에는 지산나들목은 터널과 진출로 간 거리가 짧아 진출 실패율이 최대 여덟 배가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구간별 교통사고 예측 분석 결과에서도 최소 구 점 구 배에서 최대 십사 점 삼 배까지 높아 사고 위험이 매우 높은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시립대가 실시한 운전자 가상현실 주행실험에서는 차량 진출 실패율이 이 점 사 배에서 여덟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급정차, 급차로 변경 등 돌발 상황으로 인해 이 차 사고 위험이 매우 높아진다고 나왔습니다. 주행속도 분석에서도 좌우 진출로 모두 급감속이 나타나 사고 위험을 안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통사고 예측 분석 결과는 일반적인 진출로보다 아홉 배에서 최대 열네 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 향후 교통안전시설물을 보완 설치에도 사고 발생 위험이 여전히 높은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광주시 관계자는 용역 보고서를 참고해 지산나들목의 활용 방안과 대안 마련 등을 면밀히 검토해 폐쇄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